그럼 하루 부비동에서 내려오는 물이 일 점 오 리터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코 안을 계속 세균이, 코 안에 세균이 삼천만 마리가 있다고 하고요. 삼천만 마리 정도 있어요. 요 삼천만 마리가 코에 계속 세균이 있기 때문에 물이 하루에 일 점 오 리터가 여기서 부비동에서 나와가지고 코를 씻어요. 그리고 콧구멍으로 넘어가 버려요. 목구멍으로. 그럼 이거를 하루에 일 점 오 리터가 나오는데 물을 하루에 일 점 오 리터를 안 먹는 사람은 비염이 생기고 부비동이 나빠지고 치매가 오고 뇌졸중이 생기고 막 그래요. 왜? 여기에 세균이 바글바글 하니까 뇌를 강타하고 눈을 강타가 눈이 돌출돼요. 이게 눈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. 부비동이. 그리고 귀하고 연결돼가지고 이명이 생겨요. 그리고 어지럼증이 생기면서 가 미시꺼워요. 모든 것은 부비동 물을 안 먹어서 생긴 병이라 이 말이죠. 그럼 우리는 이 일 점 오 리터 물을 인간들에게 하루에 이 리터를 먹으라 하는 이유가 이 물을 먹어야 이 부비동이 청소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이 세수할 때 이 얼굴만 세수를 해. 절대 안 됩니다. 일 차 부비동 세수, 이 차 피부 세수, 얼굴 세수. 이렇게 해야 돼요. 코에다가 물을 막 집어넣어가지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걸 물을 당겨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씻어내야 돼, 부비동을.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걸 먼저 세수를 하고 얼굴 세수를 해야 병이 안 생기는데, 치매나 중풍이나 이런 게 안 걸리는데 이거를 씻어내는 사람이 없다니까. 그런데 물은 안 먹네. 그럼 이게 어떻게 돼? 여기가 세균 천국이 돼가지고 귀로 들어가면 어지럼증, 뇌로 들어가면 치매, 중풍, 뇌경색, 뇌졸중 막 이런 것이 부비동에서 일어나는데 인간들이 이 원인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. 뭐 어지러우면 뭐, 뭐 귀가 어떤가 이명이 아니에요. 부비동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 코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중심에다가 갖다 놔 거예요. 얼굴의 중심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이걸 표시해 준 거야. 이걸 말하면 우리 얼굴에서 에베레스트 산이야. 제일 높아요. 코가. 귀하다. 그 밑에 입을 갖다. 그러니까 여기 양쪽에 눈이 있는데 이 부비동이 전부 연결되어 있어 목구멍 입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뇌로 연결되어 있고 다. 근데 이 중요한 것을 세탁을 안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하루에 들어오는 미세먼지와 세균이 코 안에 쌓이는데도 물을 안 먹으니까 거기가 커피나 마시고 술이나 먹으니까 거기가 염증이 생겨. 오만 병이 다 오는 게 노인성 병, 어지러운 병 이런 게 다 오는데 귀는 가보면 이상이 없대. 자, 내가 한번 봅시다. 이리 내가 병을 고칠.